자, 말씀 제목 세계복음화의 이정표. 자, 바울은 처음부터 세계복음화의 꿈을 가졌어요. 하나님은 바울을 세계복음화의 길로 인도하셨는데 우리도 바울처럼 어떻게 하면 세계복음화의 길을 따라갈 수 있을지 확인해보고 우리도 언약을 붙잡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바울에게 처음부터 바울, 너는 로마도 보아야 돼. 그 꿈을 주셨어요. 그 언약을 주셨어요. 맞아요. 하나님, 저는 처음부터 로마까지 살릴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응답을 누릴래요. 그래서 처음부터 로마를 위해서 기도했더니 나로부터 시작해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세계복음화의 길을 여시고 이정표를 남기게 하셨습니다. 자, 오늘 바울이 받은 응답, 그 이정표를 우리도 따라가요. 어, 저 길을 모르겠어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헷갈려요. 이럴 때 어떻게 해요? 걱정하면 안 되죠? 어, 이때는 이렇게 표지판을 따라가는 거예요. 아, 이렇게 써 있구나. 또 공항 같은 데서도 자세하게 안내도가 있고요. 지도가 있어요. 그렇죠? 자, 이런 걸 보고 이정표라고 해요. 표지판 같은 거. 사람들이 헷갈리지 않도록 자세하게 안내한 거를 보고 이정표. 자, 이런 거를 볼 수만 있으면 길을 헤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세계복음화의 길은 어떻게 가야 돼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일곱 가지 이정표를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말씀을 따라 이정표를 따라가면 세계복음화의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자, 바울에게도 하나님이 일곱 가지의 이정표를 주셨는데 우리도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원래 바울은 똑똑하고 가진 게 많고 힘이 셌어요. 그런데 어둠에 잡혀 있었어요. 빛이 없으니까 화가 나, 짜증나, 사람 때릴 거야, 예수 믿는 사람 잡아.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을 괴롭히고 죽이고 그랬습니다. 자, 아무리 똑똑하고 가진 게 많고 배운 게 많아도 빛이 없으면 어둠에 잡혀요. 자, 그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셨어요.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주님 누구세요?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내가 너를 선택하였다. 바울은 처음으로 빛을 받았어요. 저도 이제 예수님을 믿고 저도 이제 새롭게 살고 싶어요. 저 예, 예전에 행복하지 않았던 거, 힘들었던 거, 그리스도를 몰라 고통당했던 거 모두 버리고 새롭게 시작할래요. 바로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 첫 번째 이정표였어요. 내가 이제 그리스도를 알고 나니까 내가 똑똑한 거, 가진 거 다 배설물 필요 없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좋아. 바울은 그리스도를 만나 빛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집중하고 있었어요. 그때 아나니아 선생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바울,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소. 당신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당신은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 살릴 택한 하나님의 그릇입니다. 제가요? 제가 그러면 이제 이방인도 살리고 임금들도 살리고 이스라엘 자손도 살릴 하나님의 꿈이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집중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의 미션을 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감람산에 하나님 나라 이정표가 세워진 거예요. 그때부터 바울의 꿈은요, 나는 처음부터 이삼칠 나라, 나는 오천 종족, 그리고 나는 임금들, 그리고 나는 이스라엘 자손 살릴, 나는 하나님의 꿈이 있어. 당당하게 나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때부터 바울은 성령 충만을 받았어요. 하나님 주신 성령 충만 영적 서밋 받고 증인 되리라. 그때부터 당당하게 옆에 있는 친구들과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친구야, 여러분, 예수님이 그리스도세요. 예수님이 나를 변화시키셨어요. 여러분도 그리스도 믿으셔야 돼요. 성령 충만 받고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마가다락방에 성령 충만의 이정표를 세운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교회에서 바울은 훈련을 받고 준비를 했어요. 그래, 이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주시는 세 가지 뜰 있는 교회, 렘넌트들이 훈련받을 수 있는 교회, 병든 자가 살아날 수 있는 교회 준비하자. 토요학교 준비하자. 안디옥 교회에서 매일 집중하고 기도하며 이곳에서 하나님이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으셨을 때 훈련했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응답을 받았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다민족 선교가 열리기 시작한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라. 이들은 내가 불러시키는 일을 해야 될 선교사들이다.
성령 인도를 받아서 선교사로 파송되게 되었습니다. 아시아로 나가기 전에 성령 인도 받는 이정표를 세운 거죠. 성령 인도 받아서 나갔더니 마술사를 만났어요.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마술사 흑암은 꺾일지어다. 그걸 보았던 총독은 예수님을 믿고 제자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또 가야 되는데 문이 막혔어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되죠? 기도했습니다. 깊은 기도하고 있는 그날 밤 마게도냐 사람이 와서 손짓하는 거예요. 와서 우리 마게도냐를 도와주세요. 마게도냐에서 기도할 때 문이 열렸습니다. 전환점. 그래서 갔는데 귀신 들린 자를 고치고 말씀이 전해지니까 우상이 불타고 생명이 살아나는 지역과 동네가 바뀌는 흐름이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역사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큰 역사가 일어났으니까 끝날까요? 아니었어요. 바울의 마지막 이정표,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풍랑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감옥도 막을 수 없었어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겠고 너와 함께하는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바울은 끝까지 이정표를 따라갔더니 결국에 말씀대로 로마 황제까지 만나게 되었습니다. 로마 황제님, 황제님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셔야 됩니다. 그리스도가 구원자이십니다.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로마까지 복음을 전한 바울을 통해서 제자들이 일어났고 이백오십 년 뒤에는 로마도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되었어요. 자, 우리도 바울처럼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요? 첫 번째 이정표 뭐예요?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는 누구셔요? 사단을 이기신 참된 왕, 재앙을 이기신 참제사장, 하나님 만나는 길 참선지자. 그리스도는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구원자이십니다. 주인이세요. 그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과거, 현재, 미래가 다 끝났어요. 나는 그리스도로 행복해요. 내게 주신 복음을 붙잡고 첫 번째 길을 가요. 어, 누구든지 그리스도가 아니면 어둠이에요. 근데 그리스도를 만나면 빛을 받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시작해야 돼요? 바울처럼 기도하면서 영적 서밋이 먼저 돼야 돼요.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망대 기도, 밤에는 친구들 살리는 기도, 낮, 또 낮에는 어떤 기도? 친구들 살리고 밤에는 어, 세계의 빛을 비추는 기도. 그래서 우리가 망대의 기도를 해서 전 세계를 살릴 영적 서밋부터 준비해요. 그럼 하나님이 주신 세계복음의 꿈이 생겨요. 그리고 성령 충만 받게 돼요. 이렇게 영적 서밋으로 출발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안디옥 교회처럼 우리 교회에서 이제 다민족들, 외국인 친구들 살릴 준비해요. 그리고 병든 자 치유할 준비해요. 우리 아이들 영적 서밋, 달란트 찾는 준비를 해요. 그래서 토요학교도 하고 주일 예배도 드리고 우리 안디옥 교회에서 시작했던 그 축복을 누려요. 네. 또 따라가다 보면 이제 어떻게 돼요? 성령 인도 받아서 아시아, 유럽, 로마 땅끝까지 우리는 영적 파수꾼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이정표를 세워요? 우리나라 살릴 이정표. 북한도 살리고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까지 살릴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갑니다. 자, 우리는 영적 파수꾼이에요. 당당해요. 오늘도 빛을 비추고 세계를 살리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눈 따라서 해주세요. 갈보리산에
갈보리산에
그리스도,
그리스도,
감람산에
감람산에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마가다락방에
마가다락방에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안디옥 교회에
안디옥 교회,
다민족 선교,
다민족 선교,
아시아에
아시아에
성령 인도,
성령 인도,
마게도냐에
마케도냐에
전환점,
전환점,
로마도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보아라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